자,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거 리제로 헬 사 점 육이라고 써있는데 어, 사 점 육 미션 그대로 오 점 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요것도 아셔야 됩니다. 이제 절벽을 타면은 이제 원래 킹바 미션하고 예전에 절벽 타면 가스가 오백이었잖아요. 근데 이제 절벽 이백, 킹바 백으로 해서 가스가 이제 초반에 삼백밖에 안 들어와요. 네, 초반에 삼백밖에 안 들어오고, 그 다음에 대신에 십라 보스를 잡으면 백이 더 들어와서 이제 삼 점 이 기준으로는 사백, 사백 똑같고 사 점 육 기준으로는 가스가 백이 빠졌습니다. 그리고 구 라운드에 이백 원 대신에 백 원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십일 라가 상당히 어려워졌어요. 십일 라, 이십일 라가 체감상 겁나 어려워졌기 때문에 어, 물론 십삼 라도 빡세지만, 그래서 십 라에 한번 정리를 하셔야 돼요. 자기가 미션이 잘 안 됐으면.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최소한 레어 쓸만한 거, 뭐 레이스나 아비터나 골리앗 같은 게 한두 개 정도는 있어야 좀 버틸 것 같고, 그 다음에 레어 디파 얘기했나요? 레어 디파일러가 원래 사 점 육에서는 이백 원을 더 줬잖아, 팔면. 근데 이제 원가 줍니다. 그러니까 다른 타워들은 팔면 반값인데 반값까지는 아니고 원가 사백 원으로 지어놓고 사백 원으로 받습니다. 그래서 더 많이 지을 수 있는 기회, 한 로또 오 등 정도 되는 걸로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지금 클각을 보니까 내가 봤을 때는 동일 칠 에픽에 국군 미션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.